외국인들도 너무 궁금해하고 부러워하는 K 피부광을 어떻게 하면 가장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희 셀프케어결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귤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한가위 동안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풍성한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귤님들. 셀프케어 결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뭐 유럽의 프랑스며 미국이며 일본이며 K-뷰티가 난리인 거 아시죠? 한국인의 이미지를 외국인들에게 물어보면 어쩜 그렇게 피부가 좋냐, 너무 깨끗하고 매끈한 피부결을 가지고 있고 또 은은한 피부광이 있다 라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한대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들도 너무 궁금해하고 부러워하는 K 피부광을 어떻게 하면 가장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물광 피부를 만드는 핵심은 바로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건데, 이게 정말 많이 들어보시고 당연한 얘기처럼 들리겠지만 사실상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춰지려면 필수적으로 동반이 되어야 되는 게 각질 관리인데, 각질이 너무 많이 쌓여 있으면 아무리 뭘 바르고 유수분 관리를 한다고 해도 쌓여진 각질을 뚫고 광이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각질 관리와 내 피부의 컨디션을 굉장히 잘 파악을 해서 수분이 부족하다 하면 수분을 적절하게 채워줘야 되고, 유분이 부족하다면 유분을 적절하게 채워줘야 돼요. 그런데 까딱 잘못해서 유분을 좀 더 많이 채워 넣어주면은 번들번들거리는 그 개기름 광이 올라와서 쉽게 화장이 무너지고 막 얼굴이 오히려 더 약간 지저분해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또 수분을 너무 많이 공급을 해버리면 촉촉함과 광이 오래 가지도 못하고 피부 겉면이 버석버석하게 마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 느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각질 관리와 꾸준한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관리가 중요한데, 사실 이거는 기본적인 거고 즉각적으로 우리 이 물광 피부를 만드는 방법이 바로 물광 미스트를 만들어서 수시로 뿌려주시면 좋은데, 여러분, 물광 미스트를 만들 때 핵심은 이 수분과 유분의 비율인데 수분 구, 유분 일 이렇게 해서 구 대 일의 비율로 만드셔야 돼요. 왜 그러냐, 제가 여기서 쉽게 예를 들면은 유분 한 방울이 수분 백 방울을 꽉 잡아서 끌어당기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쉬워요. 그래서 유분의 함유량보다 수분을 많게 해서 만드는 게 좋은데, 또 우리는 미스트 뿌릴 때 어떻게 뿌리나요? 이렇게 샥샥 적어도 한 세네 번은 이렇게 뿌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를 테스트해보고 만들어본 결과 무조건 비율은 유분 일, 수분 구로 잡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만드시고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흔들어서 뭐 헤어, 우리 피부, 바디 어디든 활용하면서 쓸 수 있어요.
자, 저는 여러분 어떻게 쓰냐면 지금부터 잘 보세요. 제일 먼저 평소와 같이 스킨케어를 잘 해주시고 이때 선크림은 꼭 유기자차로 발라주세요. 흡수를 잘 시켜주고 나서 여러분들 평소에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나 톤업 제품들 요거를 아주 얇게 한 겹을 깔아주셔야 돼요. 여기서 핵심은 얇게 한 겹을 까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만들어 놓은 물광 미스트를 흔들어서 이마랑 양볼에 한 삼 회 정도 뿌려주시면 좋아요. 이때 눈가는 꼭 피해주시고요. 그리고 퍼프를 이용해서 팡팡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면 되는데 이때 퍼프에 너무 힘을 줘서 팍팍 치는 게 아니라 바람이 약하게 일어나는 정도로 퍼프로 우리 피부 위에 올라가 있는 물광 미스트와 파운데이션이 잘 섞이도록 하면서 말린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팡팡팡팡 쳐주셔야 돼요. 그리고 충분히 다 흡수될 때까지 잘 두드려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흡수가 됐다 싶으면 나비존이나 코 부분에 모공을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부분적으로 한 번 더 파데를 얇게 깔아줍니다. 총 두 겹을 까는 거죠. 마지막으로 물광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주고 퍼프로 팡팡 두드려주면서 흡수시켜주면 여러분 이 은은한 광 보이시나요? 무겁고 기름진 광이 아니라 은은하게 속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면서 자연스러운 물광이 한 이십사 시간 동안 지속이 돼요. 그리고 피부 타입마다 아무래도 이 광이 사라지는 정도가 다를 텐데 내 피부는 너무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져 있고 수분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때마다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흔들어서 물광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시면 광이 조금 더 오랫동안 지속이 될 거예요. 여러분 집에 미스트 아니면은 수분 토너 있죠? 그리고 facial 오일 하나쯤은 다 있으시잖아요. 그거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물광 미스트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사실 우리 뭐 K 물광 피부 별거 없지 않겠습니까? 꾸준한 이 각질 관리와 피지 관리 그리고 적절한 유수분 공급을 해주는 거, 바로 이게 K 스킨케어의 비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벌써부터 건조해요. 환절기가 오고 있고 앞으로 더 다가올 그 건조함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 물광 미스트 야무지게 활용해서 촉촉한 가을 거듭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올바른 셀프케어를 응원하면서 지금까지 셀프케어 결이었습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